룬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대체 어디야?
보자고. 어디 한번 해보자고. 보자 보자. Top은 최소 반반? 반반 가나 보자 어디. Top 초반 dive가 좀 봐줄 수 있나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케이. 확인. 정글한테 허락도 받았어. 공격적인 플레이에 대한. 이러면 보여주기만 하면 된다.
딱 걸렸어.
오, ward 바로 박았네? Ward.
내 길은 룬이 정한다.
오케이, 근거리 못 먹었고. 이러면 dive하기 더 좋아졌다. 여기서 한번 걸쳐주고. 이게 포인트. 여기서 한번 stack 쌓고, 여기서 한번 더 피 깎아주고.
써 물러나라.
이거 그냥 dive 되는데?
이건 그냥 욕신에 불과해.
금연상 빠졌어. 바로 dive 돼. 오케이. 이거지.
나보다 네가 사라지는 편이 낫지.
잘한다 정글. 이거는 기다리면 안 됐어요. 무조건 바로 했어야 돼. 금연상 빠져있어가지고.
퍼져라! 이 룬들은 네 눈여깃거리가 아니야.
금연상 빠졌네. 샤코. 이런 식으로.
룬을 다 찾고 나면 난 사라질 거다.
Nice. 아! 아, 괜히 무리하네. 아, 그냥 얘 노렸어야 되는데.
만일 내가 쓰러지면 이 두 마리를 꼭.
이건 focusing 실수다. 근데 샤코 그 Q cool이 되게 빨리 도네? 나한테 여기서 써놓고 저기 또 도는 건 말이 안 되는데?
현명한 자는 힘을 드러내지 않는다.
이거 ward인지 확인한 거다 저거. 저 친구도 top 좀 친해? 확실히 달라졌네.
룬을 찾기 위해 난 이미 충분히 내달렸다.
나 Q가 계속 아, 이거 죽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Q가 계속 빗맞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거리 때문에. 아, 이거 너무 큰 실수인데?
히야!
가끔 기다려주는 게 낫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역사책이나 잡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어? 서둘러.
라인이 내가 에스코트 해줄게.
맞다. 시원하게 생각해보시고.
저건 쟤한테 맡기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
좀 배워라, 배워.
스펠 많이 뺐다. 바루스 저거 어떻게 살아갔지? 야, 근데 진짜 요즘 풀체크를 왜 이렇게 못하겠지? 정신을 못 차리네. 유행이. 저기 있네? 와, 저거 지워지나? 지워질 뻔했네?
살 날이 남아있는 걸 다행으로 알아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멍청한 녀석 하나 또 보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일라오이야 좀 왜 이렇게 초를 치니? 아, 정말. 이래서 원챔들은 안 된다니까.
거다.
<laughs> 나는 아니지. <laughs> 나는 르블랑도 잘하고, 어? 서포터도 잘해주는데.
참, 입만 늘어.
<clears throat> 아무튼 그럼 난 아님. 와, 근데 11 왜 저기 있어? 오, 설마? 미친 슈퍼 플레이? 오! 이거 뭐야, 거리 조절 뭐야 방금. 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! 얘 top user 맞아? 아니 원딜에서 아니 top에서 왜 저런 재능을 썩히고 있어?
이 세상을 만들어낸
아니 너무 아까운데 저 재능이? 이거는 끝났다. top 템 차이 미쳤죠 이거? 심지어 샤코랑 그애는 라이즈를 절대 못 잡아요.
이 두루마리에 뭐가 적혀있는지
왜 why? 궁을 못 끊거든.
이 기억을 지워야 해.
이건 라이즈가 멍청한 거 아닌 이상 죽으면 바보야 라이즈가.
제압되었습니다.
어? 바보 될뻔. 보자고.
아무도 두렵지. 특히 힘을 쫓는다면 더더욱
내가 어? 네가 만나던 그런 엑스밥 라이즈 같냐?
생중입니다.
어딜 감히 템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.
또 하나의 목숨이 부질없이
연승 흐름인가? 아, 요즘 나 폼 진짜 좋은 것 같아. 샤카 올라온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전령에다 와드 받고 집 가는 게 포인트.
우선 이걸로 시작하지.
잘 컸을 때는 렌즈, 못 컸을 때는 아니다. 기준점이 잘 컸을 때가 아니라 좀 위험할 때.
저렇게 말 마라.
내가 여기 부시에 들어가는 게 좀 위험한 경우에.
옹술수 라이즈 난입 라이즈 이딴 것만 보다가 감전 유성 라이즈 보니까 속이 시원하네요.
그쵸? 아, 이게 진짜 시원하다니까? 이게 난이로 해주면은 방금 그 난이 발동돼서 그앤 앞에서 슝 하다가 그냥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끝이거든?
이
야, 이거 미쳤냐 진짜? 점화도 없으면서? 이거 그냥 맞대해도 이겨요. 템 차이가 미쳐가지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건 이미 끝났어. 이게 다 1렙부터 굴러온 스노우볼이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1렙부터 차곡차곡 쌓아온 딜교환으로 다이브로 연결시키고, 다이브로 정글도 크고, 계속 top은 주도권 있고, 정글은 그 성장 차이로 또 상대 정글 죽이고 역갱 봐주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 티어가 올라갈수록 이 라인전 강한 유성 라이즈는 더 빛 발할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 진짜로. 이게 티어가 올릴수록 정글이 이걸 활용할 수 알수록 유성 라이즈는 더 빛이 발할 거야.
을 처치했습니다.
아직까지는 좀 인식 개선이 더 필요해요. 아직까지 정글들은 라이즈를 버리거든요. 라이즈 이거 버리는 라인이다 라는 생각을 아직도 많이 해요, 다이아에서. 근데 내가 인식 개선 좀 해야겠어. 이건 좀 위험해요. 그냥 궁 맞교환 한다는 느낌 해야 돼.
과거의 악몽을
혹을 먹는 거보단 지금 안 죽는 게 더 중요한 타이밍이라 사실 도망갈 필요 없긴 하거든요. 궁도 있어가지고. 굳이 지금 이런 판에서 도박수를 할 필요가 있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CM을 안 들고 부패물약 드는 건 선 넘은 거죠. 한번 해봤어요, 실수해서. 제가 감전 라이즈로 부패물약 시작을 안 하고 도란링 시작을 해봤거든요.
그래, 그런 걸 누렸던 시절이 있어.
좀 불편하더라고. 그러니까 거기서 제일 포인트는 마나였어, 체력이 아니라. 헤카리마 이거 하나 더 먹을래? 이거. 얘 풀 썼다.
나의 목표는 바로 의지다.
어? 나도 그럼. <laughs> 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알리스타 풀 따라오네?
또한
방금 알리스타 센스 봤어요?
살고 싶으면
일단 소고기 만들고 좀 얘기합시다. 와, 이건 W 쓰면 안 돼요. 각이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W 써야 돼. 아니, 샤코가 자꾸 내 Q각을 망치는데? 야, 버리자 저거.
제압되었습니다.
알리스타 방금 WQ가 아니라 W 하고 풀로 Q 따라갔어. 잘하는 애인데. 플래시를 생각한 건가?
내 이야기가 궁금해.
아니면 뒤에 벽 있어서 그냥 센스 발휘한 건가?
한 1000년은 걸릴 시간은 있고.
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진짜 느낌 없네. 속박 기다리는 센스 없냐?
좋아, 소리 하나 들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진짜 느낌 없네. 같은 도구인데 왜 이렇게 느낌이 없냐? 넌 뭐야? <laughs> 아니, 너 뭐야?
전장의 지배자.
너 뭐야? 나 아니 <laughs> 이렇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뭐야 이거 뚜벅이는. <laughs> 캐리! <laughs> 아, 다이아 1. 아, 드디어 왔다 고향에. 너무나 오래 걸렸어. 캐리!